안녕하십니까 서경진입니다. 오늘은 관절염의 basic practical approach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의 자료를 공유해주신 영남근골영상연구회 대한근골격영상의학계 회원님들과 OCAD 멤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이 관절염은 clinical d s 죠 이죠? 그래서 history, 남녀 성별, a g 지 그리고 피지컬 파인딩스와 l 파인딩스를다 정리를 통합해서 진단을 하게 되는데 이 병명이 ACR에 의하면 150가지가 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관절염이 o s t e o a r t h r i 고그 다음 많은 것이 RA (rheumatoid arthritis), s p o n d 스가 대부분이고 juvenile idiopathic a r t h r i t i SLE가 있고 나머지 약 140개 정도의 병변은 아주 드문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런 아트라이티스의 이미징의 메인 롤은 디텍션을 빨리 해서 치료에 응용하고 액티비티를 확인하고 병의 컴플리케이션 그리고 트리트먼트 이벨리오션에 있습니다. 이런 아트라이티스를 이미징으로 진단하는 데는 여러 가지 팩터들을 동원해서 이밸류에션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 이 관절염이 싱글이냐 멀티플이냐 디스트리뷰션 스켈레탈 본과 그본 안에 어떤 조인트를 침범했느냐 스메트리시티소프티 스웰링 조인트 스페이스 내러잉본덴스티 에로전 레액티브 체인지 패턴 칼슘케시네 유무와 위치 얼라인먼트 등을 이베이션하고 감별 진단과 진단을 하게 됩니다. 이런 이미징의 도구로서는, 라디오 그래피와 여러 가지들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것이, X-ray, 라디오 그래피고, 그 다음, 울트라 소노 그래피가 많이 이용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어, magnetic resonance 이미징이, MRI가 이 병에, 특히, 어, 특정한 병에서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온의 체인지라든지 캘시피케이션을 더 세밀하게 보기 위해서는 CT가 이용되고 있고 그외 여러가지 방법들이 제한되고 연구 논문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레이디오그래피를 중심으로 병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아토라이티스를 어프로치하는 이미징 방법은 It's a n t a n t m n 이 필링으로 느끼고 이것은 뭐, 패토그노가 하니까 딱 보면 진단되는 그런 내용이죠. 다음, target area approach. 특히 아프라이티스에서는 침범하는 관절이 풍수 지리설에 의해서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병이 관절염이 침범하는 abnormal component의 은행을 시스, morphology를 보고 어, 평가하는 것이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아스라이티스에서 abnormal components는 이 정상적인 bone의 아스라이티스가 있는지 아니면 abnormal한 bone의 아스라이티스가 있는지 이건 bone 자체가 abnormal한 소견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 bone을 얼마나 침범했는지 multiple인지 single인지. 그 다음에 target areas가 핸든지 핸드 안에서라면은 어디를 인볼브했는지 그리고 어떤 티슈를 중심으로 인볼브했는지를 어, 평가하면서 이벨리이션하면서 진단과 감별 진단의 폭을 줄여 들어가게 됩니다. 먼저 이런 관절염에 있어서 스켈레탈 디스트리뷰션에서 중요한 것이 이런 그 모노아티큘라냐, 폴리아티큘라냐, 싱글 디지즈에서 이로젠이 있으면은 먼저 septic a r t h 를 생각하고 이 v o l u t 을 철저히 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로전이 없다면 post-traumatic o s t e o a 가 있죠. p o l y a r t i c 는 대부분의 i n f l a m m a t 이고그 다음에 여러가지 크리스탈 deposition d i 들이 포함하게 되고, n o n e r 의 대표적인 p o l y a r t i c 는 o s t e o a r t h r i 죠 이 환자는 리스터 조인트의 세프티가스트라이티스로 일주일 뒤에 이렇게 보니 디스트럭션되고 관절이 망 디스트럭션되는 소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래서 세프티가스트라이티스는 진단을 빨리 하면은 완치를 시킬 수가 있고 진단이 늦어지고 치료가 늦어지면은 이 관절의 디스트럭션이 심해서 시클레를 남기는 병이기 때문에 세프티가스트라이티스에 대한 그 개념은 분명히 가지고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은 관절염이 어떤 관절 어, 티슈를 인볼브 했느냐 이걸 가지고 이제 이베리션 하는 것이 오늘의 그 발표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이 관절은 대, 대표적으로 이 카틀리지와 그 다음에 스노비움 이것은 관절의 스페시픽 에피텔리움이죠. 그 다음에 여기에 텐덜이나 리그멘트 캡슐이 붙는 엔테시스 캡슐이 붙는 부위 그리고 보온의 병변이 있고 이런 보온의 병변은 대표적인 게 오스테오네크로시스 (AVN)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든 것을 침범하는 것들이 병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크리스탈 디지 즈 중에 가우트가 속하게 되겠습니다. 이런 병변들은 이카틸리즈를 침범하는 오스테아트라이티스의 특징적인 영상 소견은 존 스페이스 네로잉이 있으며 에이스매트릭한 것이 특징이죠. 그 다음에 이 병의 특징인 오스 t e o p h y t o s i s m a 이나센트 n 쪽에 오스 t e o p h y 를 만들게 되고 s u 콘드랄스 n d r a l Sclerosis g e o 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오스 t e 아 a r t h r i 의 영상 소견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s 노비움 v i u m 을 i n v o 하는 RA와 s p o n d y l a r t h r a t 는 RA에서는 Softy s 이 있고 디퓨저하게 있게 되죠 그리고 p 리 아티큘러 오스 c u l a r o s 그리고 시노 n o v i a l 의 특징인 마 a r g i n a 을 보이게 되고 b 프로리 p 레 o l 은스 p o n 아 y l o a r t h 와 구분이 되는 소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 p o n 아 y l o a r t h r o p a t h y 의 inflammatory 는 b 프로리 p 레 o l 과프리 r i p h e r 에서는오스 t e o p o r o 가잘 나타나지 않고 엔킬로시스가 온다면 보니 엔킬로시스가 흔하고 류마토이드 아투라이티스는 파이브로스 엔킬로시스가 보니 엔킬로시스보다 시클레로 더 흔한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영상 소견의 차이를 이해하시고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카틀리지 디지즈 대표적인 게오스트아 아투라이티스죠. 그래서 카틀리지 디지인은 제일 먼저 이존 스페이스를 확인하게 되는데 존 스페이스의 네로잉과 와이 d e 그리고 칼시 l c i f 있고, 네 a r r 이 있는 경우에 이것이 유니폼 네 o r m 이냐 넌유니폼 네 i f o 이냐를 다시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환자의 처럼 o s t e o a r t h r i 는 n o n u n i f o r 을 보이게 되고, u n i f o r 은 inflammatory 나 infectious arthritis, r e l a p 가 join s p a 에 u n i f o r 을 보이게 되겠습니다. 존스페이스와이딩을 일으키는 질환들은 에크로메가리, g 우트티노 i n o synovial, 어, 다른 말로 PBNS, pigmented b i l o n a d u 가 이름이 바뀌어서 TSGCT로 명명이 되었죠. 크레티니즘, hypothyroidism, multicentric r 등이 있고, 이 환자는 에크로메가리 환자에서 존스페이스 내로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조인트 스페이스에서 칼시파이드 된 양상을 확인하는데 여기는 HPPD와 c -P -P HADD가 대표적이죠. 요즘 HADD를 BCP라고도 명명을 하는데 이런 칼시피케이션이 보이는 CPPD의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서브콘드랄 본에서 이 하이퍼트로픽 리스펀스와 에트로픽 리스펀스를 보이는데 하이퍼트로픽 리스펀스는 오스테오파이터를 만드는 거죠. 대표적인 질환이 Osteoarthritis, CPPD, Hemochromatosis 등이 이런 Hypertrophic Response를 보이게 되고 Atrophic Response 중에서는 HADD, BCP Disease의 u l d e r 가이 부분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Bone Resorption이나 Destruction을 보이게 되고 이것은 Infectious Arthritis와 간별을 꼭 해야 되는 병변이 되겠습니다. 그 다만 그존스페스 네로의 서브콘드랄 본 체인지를 보면은 이 오스테오파이터와 서브콘드랄 스크레로시스 지오드가 있죠. 지오드는 이게 서브콘드랄 시스트라고도 하는데 이 서브콘드랄 시스트의 모양이 레디오루센트한데 그것이 시스틱 리전이 아니고 그 안쪽에는 셀데브리나 파러스 컴포넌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형태학적으로 지오드라고 명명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런 거 존 스페스 네로잉의 대표적인 질환이 오스테오파이트를 가지는 오스테오 아트라이티스인데요. 이런 오스테오파이트는 데피니션을 본이 형성이 되는데, 노멀 쉐입드 아티큘라 서피스로부터 바깥쪽으로 더 나오는 이 부분을 오스테오파이트라고 그러고, 이런 어, 스퍼와는 관절과는 관계가 없죠. 여기는 관절과 관계 있으면서 본이 생기는 것이 관절관계 없는 스포하는 구분해서 명명해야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오스테오파이트의 모양을 보이는 혹은 디지널티브 아트라이티스의 시노베알 조인트인 오스테아트라이티스를 보이는 장기 중에는 니 조인트가 가장 흔하고 가장 많은 논문이 발표되고 있는데 이런 오스테아트라이티스에서 오스테어 아트로시스라고 하는 그룹도 있는데 오스테어 아트라이티스가 더, 지금은 맞는 병병인 것 같습니다. 이켈그랜 로렌스 스쿼를 하게 되는데, 0에서 4까지 다섯 단계로 나누고 있죠. 그래서 이런 0에서 그 4의 다섯 단계에는 일반적인 규칙이 있습니다. 0은 정상, 4는 far advanced, 아주 진행된 것이고, 1, 2, 3이 남는데, 1과 2와 3에서 스쿼트 2는 이 병이 보이는 특징적인 소견을 이 병이 가지는 특징적인 소견을 볼때 2라고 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2보다 진행되지 않으면 1이고 더 진행되면 3으로 생각하면 되는데 이 Osteoarthritis의 특징적인 소견이 Osteophyte입니다. 그래서 Osteophyte가 보이면은 c a l g a r y l o r e n c e s q u a r e 2로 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까 말씀드린 1과 3은 왔다 갔다 하면서 진단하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이런 오스테오 파이트를 보이는 질환 중에 대표적인 게 오스테어 아트라이티스. 그 다음에 크리스탈 아트로페스, CPPD가 대표적이죠. 그럼 에이크로 메가리가 여기 속하게 되겠습니다. 서브콘드랄 스크로시스를 흔히 보이는 것도 오스테오 아트라이티스와 CPPD가 여기 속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지오드, 서브콘드랄 시스터는 OA와 CPPD가 같이, 마찬가지로 여기 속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서브콘드랄 보온의 체인지를 보이는 병변이 대표적인 것이 오스테아트라이티스와 CPPD가 여기 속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소프티스 웰링을 판단하게 되는데 그 너노페이크 할 때는 뭐 정보에 도움이 되지 않죠. 시노벨 오페시티를 보이는 질환으로 티노시노벨 자이언셀 튜머 이완자처럼 시노벨 오스테콘드로마토시스 히모필리아 메탈 데브리 등이 이 시노비알, radio p 를 보이는 질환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soft s w e 을 판단해야 되는데, soft s w e 에서 이, h a 와 w r i 다른 관절에서 s y m m e 하게 보이는 경우는 대표적인 게 RA, inflammatory 죠그 중에서도 RA가 대표적이고, a s y m m e 한 경우는 이 n o d 하냐, d i f f 이냐로 갈라서 생각하게 되는데, 디퓨즈 폼의 에이스메트릭관경우의 대표적인 게 소라이팅 아스트라이티스 그다음에 리액티브 아스트라이티스인팩션이 여기에 속하게 되고, 나들라한 경우에는 류마토이드 나듈 혹은 이 환자처럼 여러가 여러 그 여러 나들들이 보이는 가우티 토파이트를 볼수 있고, 잔토마, 아밀로이드 디파짓, 시노비알 오스테콘드로마토시스, 티노시노비알자이언셀 튜머가 있겠습니다. 시노비알 디지전은 아티큘라 디지즈와 달리 특징적인 소견이 이 베어 에어리아의 영상 소견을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 베어 에어리아에이로전이 있고 이이로전의 특징이 마지날 이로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날 이로전을 보이면 이 시노비알, 시노비알 디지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즉 시노비움을 먼저 인볼브하는 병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류마토이드 아트라이티스죠. 그래서 이 뼈가 있고 시노비움이 이렇게 본데 이게 프로프레션 이 돼서 이런 마지날 이로전. 센트럴 쪽에는 카틸리지가커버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마진부터 이로전되는 이런 양상을 볼때 시노비알 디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캡슐 의 안쪽에 시노비움이 하이퍼리미아가 있고 인플라메이션이 있고 여기에 마지날 이로전을 볼때 이런 소견은 류마토이드 아스라이티스뿐만 아니고 시노비알 디지즈의 특징적인 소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핑거에서는 이 언라 사이드, 레디얼 사이드에 이런 마지널 이로젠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 레디얼 사이드에는 이로지 이로젠이 생기면은 병변이지만 언라 사이드 쪽에서는 노말 바리에이션에서 이런 이로젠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진단 때 조심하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이런 그 이로젠 중에서 류토이드 아트라이티스 포함, 포함한 인플라마토리 아트로페티스는 i 디파인 e 마진을 보이죠. 그렇지만 이 w e l l d 를 보이는 경우에 몇 가지가 있는데 이 환자처럼 류머티즘 아트라이티스 힐딩된 스테이트, 혹은 인플라마토리 오스테아트라이티스, 이로시브 스테아트라이티스이 같은 말이죠. 그다음 TSGCT, COT, s c l e r m r h multicentric r e t i 소시스 매우 드물지만 이런 이로젠이 클리어 커트하게 이렇게 보이는 경우에 감별을 포함시켜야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런 그 이로젠이 있으면서 그 본이 리액션이 없을 때 대표적인 게 RA, TB가 여기 속하게 되고 이런 이로젠이 있는데 본 스카롤 시스나 본프레프레시션이 없는 경우에 인플라마토리 아스르페스 중에서 RA, 인플션 중에서는 TB를 감별하셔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r e a c t 이 i l l d e 하지만 그보을 만드는 경우에 이 환자처럼 그 Reactive a r 예전에는 Rye s y n d 이라고 그랬죠. 근데 그 이름이 Rye s y n d r 은 제거가 되고 Reactive Arthritis Ankylosing Spondylitis p 이 r e a c t 을 만드는데 이, 이디파인드하게 만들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엔테조패티죠. 엔테조패티는 그 제널라이즈와 로컬로 갈라 생각할 수 있고, 로컬 엔테조패티는 대표적인 게 이, 우리 흔히 보던 그 로테츠 컵테어나 테니스 엘브, 그리고 이런 환자처럼 칼스픽 텐디나이티스가 되겠습니다. 그 시스테믹하게 보이는 경우에 이로어져가논이로스하게갈수 있는데, 논이로스바한 경우에 DC, 가우트, 그러니까 플로러시스, 오베시티가 여기 속하게 되고 이로시브의 제너럴 그 엔테조패티에는 대부분이 여기에 스폰딜로아트로패티가 속하게 되고 대표적인 게 엔킬로징 스폰딜라이티스 그다음 소라이시스 리액티브 아트라이티스 베셋 신드롬들이 있게 되겠습니다. 이 D.C.의 케이스고 이건 리액티브 아트라이티스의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엔테조패티를 <laughs> 판단할 때 중요한 자기가 SI 조인트죠. SI 조인트의 이 침범은 Key d i a g n o s i s 는 Distribution 입니다. 그리고 또한 가지 더 살펴보면 Distribution, 또 Distribution 입니다. 그래서 SI 조인트에 Symmetric Erosive Change가 있는 경우는 세 가지, Ankylosing Spondylitis, i n 라마 a m m a t o r y 이것도 역시 어, 스폰딜로아트라파티에 속하죠. 그다음에 하이퍼파라티로이드 디이 환자는 앵킬로징 스폰딜라이티스로 스메트릭 에사 SI 조인트의 이로전을 보이고 있고 하이퍼파라타이드 이즘의 경우는 여기에 존그 스페이스 와이딩을 보이는 것이 이, 이, 이런 병들과 감별점이 되겠습니다. 에스메트릭 경우에는 류리라테랄과 바이라테랄로 갈라 생각할 수 있는데 유니라테랄 조인스, SI 조인트에 이루어진 있는 경우에는 임팩션 아니면 트라우마죠. 그래서 임팩션에 대한 간별을 어, 반드시 확인해야 되고 바이라테랄인 경우에 이런 에스메트리간 그 경우는 엔킬로징 스폰딜라이티스나 인플라마토리아 아트로, 스로아스로페티를 바울 디지즈를 제외한 RA, 소라이시스, 루액티브 아트로티스 베셋 신드롬을 여기 포함시키고 이 환자는 루액티브 아트로페티스에서 오른쪽 s 사이 조인트가 왼쪽보다 더 심하게 인버브된 것을 볼수 있는 에스메트릭 패턴입니다. 크리스탈 디지즈는 이 위치에 따라서 인트라티큘라와 페리아티큘라로 갈라서 생각할 수 있고, 인트라티큘라의 아 대표적인 질환이 이니악 쉐입의 칼슘결절을 보이는 이 CPPD가 여기 속하게 됩니다. 페리아티큘라에는 이라운 쉐입의 이 HADD가 있고, 그 다음에 오브행의 에지와 스크롤 시스를 동반하는 특징적인 소결을 보이는 가우트가 이렇게 갈라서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크리스탈 디지젤은 CPPD, HADD, BCP라고 하는데 BCP와 가우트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HADD로 지금까지 알려져 있던 그칼 칼시피케이션 크리스탈이 이것은 HADD보다도 다른 컴포넌트가 많다고 메이저 저널에서 보고하고 있고, 이 베이직 칼슘 파스페이 m p h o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칼슘케이션이 페리아트라이티스에서 침착하는 파스페이트 크리스탈인데 이런 케미컬 컴포넌트를 전자현미경으로 조사해보니 h y d r o x y a p a t OCP, TCP, DCPD 그 다음에 Calcium p h o s p h a 가 있고 이런 것 중에 제일 흔한 성이 Calcium Carbonate 로 the most common crystal involved in calcific tendinitis는 hydroxyapatite가 아니고 calcium ap carbonate apatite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HADD라고 하고 있지만 BCP라고 어 페이퍼에서 나오면은 BCP가 HADD와 거의 같은 개념으로 쓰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BCP는 뭐 HADD처럼 잘 알려진 바와 같이 칼시픽 페리아트라이티스디스트라티브 아트로피스, 밀워키 숄더죠. 그다음 튜보랄 칼시노시스의 성분이 되겠습니다. 이 관절염이 병명도 많고 그 진단이 어려운 경우가 아주 많은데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베이직 컨셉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파트 2에서는 스페시픽한 디지지의 특징적인 질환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